자, 안녕하십니까, 트럭킹입니다. 아, 지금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. 사십 분인데 짐 실으러 왔어요. 네, 여기 앞에 이 점 오 톤 차주님 또 아, 잠깐 대기하면서 뭐 몇 마디 해봤는데 짐이 없어 죽겠답니다. <laughs> 짐이 없어 죽겠대요. 어, 다 마찬가지가 안 돼요. 다 마찬가지. 뭐 작은 차나 큰 차나 뭐 전부 다 짐이 없는 건 마찬가지 같아요 지금. 와, 밥도 못 먹고 오늘도 이거 먹습니다. 밥도 못 먹고 와, 고정짐 꽃, 꽃을 싣고 와가지고 내려놓고, 와, 짐이 없는 거예요. 이것도 겨우겨우 잡았습니다. 네, 내일 김해 두 군데 가는 건데, 김해 한림면하고 주촌하고 두 군데 가는 겁니다. 스폰지 원단인데 원단에다가 스폰지가 붙어가지고 이렇게 있는 건데, 뭐 무게는 완전 가벼워요. 완전 가벼운데, 아, 이 차가 저보다 일 분 빨리 왔거든요. 그러니까 이 차 먼저 싣고 그 다음 제가 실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게차 기사님께서 좀 불, 불안한 말을 했습니다. 어, 차가 짧아서 안 될 것 같은데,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최악의 상황에서는 콜이 취소될 수도 있겠죠. 근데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. 지금 이 시간에는 콜을 취소하고 다시 보낸다, 다시 띄운다는 건 좀 힘들기 때문에 아마 차가 좀 짧아도, 음, 보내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스폰지 원단인데 지게차로 들고 오면 일일이 막 세워줘야 돼요. 좀 귀찮긴 한데 그게 됩니까? 일을 할 수 있다는 거. 근데 진짜 가벼워요. 가벼워가지고 뭐, 뭐 수작업이라 하기도 좀 애매할 정도로 가볍습니다. 앞에 차는 이 점 오 톤 차라 가지고 금방 실을 것 같아요. 금방 싣고 나면 제가 한번 상차할 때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et's get it. 와, 짐 싣고 나왔는데 저는 무지하게 가벼울 거라, 가벼울 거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무겁습니다. 이게 레자하고 같이 스폰지하고 붙어있는 원단인데, 와, 저는 엄청 가벼울 거라고 생각했는데, 와, 들어보니 무겁네요. 무게를 대략적으로 한번 보니까 한 오 톤 정도? 오 톤? 오 톤? 육 톤 안 나올 것 같고, 팔십 개, 한 개 오십 킬로그램, 오, 팔, 사십, 한 사 톤에서 오 톤 사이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무겁진 않은데, 와, 이, 이 일일이 다 세우려고 하니까 힘드네요.
자, 아홉 시 삼십육 분 밤새 열심히 달려가가지고 저기 선산휴게소 이런 데 가가지고 잠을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고 어, 내일 아침에 또 일어나가지고 또 움직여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최대한 어, 잠이 오면 제일 가까운 휴게소로 갈 겁니다. 어쨌든 안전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안전하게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이 비수기에 그래도 늦은 시간 짐이라도 실었으니 그래도 아이고 다행입니다. 밥값은 했네. Let's get it.
오백 미터 앞.
자, 현재 시간 열두 시, 저녁 열두 시 한 십 분 됐습니다. 아, 오는 동안 피곤하지만 졸음과의 싸움을 하면서 어, 선산 휴게소까지 왔습니다. 내일 하차지까지는 한 백육십 한 몇 킬로 정도 남았는데 한 두 시간 정도? 두 시간에서 두 시간 한 이삼십 분 걸릴 것 같아요. 어, 오늘은 여기서 잠을 자고, 어, 내일 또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 가지고 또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근데 지금 이 시간에 원래 휴게소에 오면 휴게소가 원래 차 댈 데가 좀 없을 정도로 좀 빽빽해야 되는데 지금 휴게소가 한가합니다. 예, 한가한 거 보면 지금 그만큼 차량 화물차 이동량이 없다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북적북적해도 잠을 못 자니까 문제고, 너무 이렇게 휴게소가 한산하니까 하, 진짜 일이 없구나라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. 자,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, 어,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고 내일 또 열심히 또 달려가서 또 짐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힘든 시기 다들 어렵지만 이겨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견디고 버티는 자가 이기는 자다. Let's get it. 아, 아, 어, 커피, 커피 두고 가신 분 찾습니다. <laughs> 아, 자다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차에서 내리려고 하는데 밑에 뭐가 있길래 좀 뭐지 했더만 커피가 있네요, 커피. 아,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또 스티커 보고 알아보시고 커피를 놔두시고 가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커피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잠 깨고 출발할게요.
자, 일 차 물건 내리고 지금 이 차 두 번째 물건 내리러 가고 있습니다. 어, 여기서 하차한 곳에서 한 십사 킬로미터 정도, 어, 떨어진 곳입니다. 아, 일단 요거 내리고 나서 시내발이라도 하나 있으면 하나 하고 싶은데, 예, 요즘에 워낙 일이 없다 보니까 그 시내발이 하나를 하기 위해서 또 시간 소비하는 건 또 그렇고 해서 퇴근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어떻게 될지는 짐 내려봐야 알 것 같습니다. 아, 예. 아, 아무튼 두 번째 착지로 Let's get it. 돼지들이 꿈에 나온 복이라는데 내 꿈에 요만큼만 나왔으면 좋겠다. 아이고, 저, 저, 저 올라타고 난리다. 저, 저 뭐, 아이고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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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다, 난리다 아니야. 자, 물건 하차 끝냈습니다. 아, 근데 하차하면서 문제가 있었어요. 저하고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저 롤은 세워서 운송하면 안 된다더라고요. 그러면 무게 때문에 밑에가 뭐라고 양말, 양말 우리 접히는 것처럼 우울해 접, 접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래 되면 저게 헤드레스트죠. 승용차 헤드레스트 만드는 공장인데 그게 원단이 구겨져서 다 불량이 난다 하더라고요. 근데 뭐 일단은 거기서 처음엔 눕혀서 싣기로 했는데 어, 공간이 안 나오다 보니까 그냥 세워서 시-, 실었어요. 제가 세워 실은 게 아니고 공장 사람들이 세워서 싣는다고 얘기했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저하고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, 아, 근데 저 뭐냐, 한림에 짐을 내려놓고 저는 뭐 저 원단이니까 별 수롭지 않게 그냥 어, 저 고정하기도 힘들고 고정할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냥 왔는데 제가 넘어간 것도 쫙 넘어간 것 때문에 또 걸고 넘어지지 않겠나라는 그런 의구심은 듭니다. 근데 저기 여기 하차지 회사에서는 아, 이건 사장님하고 전혀 관계없습니다. 애초에 세워서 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아무튼 아, 마무리가 깔끔하지 못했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.
보니까 시내바리를 뭐 하나 정도 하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오다를 보니까 시간 낭비 같습니다. 자, 그냥 저는 집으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Let's get it.